우리가 함께 보려고 하는 말씀은요, 바로 본질과 사명입니다. 자, 교회는 무엇일까? 이 본질과 사명을 아는 곳이 교회여야 한다라는 거죠. 자, 우리는 이 사명을 착각합니다. 사명은 하나님이 주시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는 이 사명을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사명을 정하죠. 교회의 문제는 어디서 발생되냐면 늘 열심히 하는 사람 때문에 문제가 발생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주님의 성전을 위해서 이 사명을 붙들고 살아가야 되는데 우리는 종래 내 열심인 거죠. 여러분들이 저한테 원하는 직업의식이 있잖아요. 목사로서. 목사는 말씀을 잘 전하고, 목사는 말씀대로 살아가고, 사실 저는 이 직업의식이 우리한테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사명은 결코 내가 얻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셔야 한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원하는 것은 바로 이 작은 일에 충성되기를 원하세요. 여러분, 그냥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느냐, 참 이게 중요하다라는 거죠. 어떤 특별하고 위대한 일을 한 번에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그렇게 살아가는 걸 말하는 겁니다. 자, 저는 여러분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사명이라는 칼을 휘둘러서는 곤란합니다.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어려움을 일으키는 것이 아니라 그냥 우리는요, 오늘 우리의 삶을 최선을 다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오늘 주님은 우리 가운데 본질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본질을 깨달은 자가 어떤 사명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오늘 아주 중요한 본질이 첫 번째로 나옵니다. 그건 뭐냐면 성전은 아버지의 집이라는 거예요. 성전은 나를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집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성전이 주님이 오신 곳이 돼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의 가정이 바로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곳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본질이 어디 있습니까? 큰 교회를 만들고 싶으세요? 멋진 교회를 만들고 싶으세요? 그게 과연 주님의 본질일까요? 주님의 본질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는 교회, 그게 바로 본질이 회복된 교회라는 거예요. 본질은 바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는 거예요. 신앙 연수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올 한 해 진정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예수님을 만나는 은혜가 다시 한번 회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본질이에요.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본질은 무엇일까요? 성령님을 만나는 겁니다. 바로 이 세 번째 본질은 성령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해야 한다는 겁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해요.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오시면 우리 가운데 묶인 것들을 풀어주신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믿으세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여러분의 가정으로 보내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을 통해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허락한다고 약속하고 계세요. 이 예배를 통해 바로 이 본질이 회복되어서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 그리고 늘 이 모든 것을 생각하시는 성령님과 함께 올 한 해 여러분의 가정교회를 세우고 그렇게 세워진 가정교회가 주님의 교회를 세우는 은혜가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